아, 잼. <coughs> 아, 잘 됐다. 아, 아, 벌써 아침이야. 아, 방송해야 되는데, 오늘도. 아, 방송 뭐하지? 아, 할 거 없어. 아, 먹을 거 없나? 아, 역시 백수. 티비나 볼까? 하기 전까지? 아, 재밌는 것도 안 하는데. 아, 아 너무 졸려. 아, 아, 오늘은 모닝똥이 아니다. 아, 방송 전까지 뭐하냐? 아, 일찍 방송 켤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일찍 키기엔 너무나 귀찮아. 음, 그냥 나 혼자 요즘 유행하는 거 다주러브 커피 그거나 해야겠다. 게임이나 하고 있어야지. 아, 게임 켜졌다. 좋아. 오늘도 장사 좀 해보자고. 아, 친구한테 순위 밀렸는데, 아. 내가 오늘 안에 꼭 걔 이기고 만다. 손님만 와라. 완벽하게 해주겠어. 에헴. 어, 손님인가?
뭐야 이거 이거 이상한 거 왜 이렇게 많이 생겼어? 뭐야 이 그지 같은 거 오랜만에 올라오니까 아주 모르겠어 모르겠어. 세상 왜 이렇게 달라졌어? 이거 뭐예요 아줌마?
어서 오세요. 아줌마. 아, 아, 음. 아, 여기는 커피숍입니다, 손님.
아, 커피숍이에요?
네.
별게 다 생겼네 정말.
네.
에,
주문하시겠습니까?
뭐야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요?
아, 손님, 우리 만 원, 아메리카노가 이만 원밖에 안 되는데 왜 비싸다고 하시는 거죠?
아니 무슨 이 사람이 장사를 무슨 금으로 하시나.
아닙니다. 여기 마을, 여기 마을 시세가 워낙 높기 때문에 껌이 오천 원이잖아요.
왜 이렇게 비싸요? 아, 그러면 오랜만에 어, 티나 즐기고 싶으니까 홍차 하나만 주세요.
네, 홍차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 아시다시피 뒤에 농장으로 유기농으로 재배하고 있거든요. 네, 좀, 네, 네, 네.
아, 됐으니까 빨리 갖고 와요. 가, 갖고 와.
기다려주세요. 아니, 뭐야, 저 고객. 이거 게임이 이상해. 손님이, 아, 맞다. 물, 물, 물. 물도 뜨고, 좋아. 네, 다 만들어집니다. 금방 고객님. 손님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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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요. 그냥 안 먹을래요.
예?
너무 늦었어요. 아, 왜 이렇게 느려, 정말. 손이 정말 느리네.
아니요, 손님! 지금 방금 막 다 만들었는데, 손님!
내 삼만 원. 아, 맞다. 이거 게임이지. 아, 손님 늦으면 가버리잖아. 아, 내 삼만 원. 아, 아까워. 어, 두 번째 손님이다. 어서 오세요, 손님.
안녕하세요.
네, 주문하시겠습니까?
어, 음, 아메리카노 세 잔이랑요.
네네.
홍차 한 잔이요.
네, 홍차 한 잔이요? 네, 금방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유기농으로 해서 조금 오래 걸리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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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리카노 네 잔이요?
아, 아, 아니다, 아니다. 그냥 아메리카노 네 잔이요.
네, 저희가 유기농이어서 조금 오래 걸리니까 이해해주세요.
네. 아, 네.
네, 금방 해드리겠습니다.
아, 에, 저기요, 저기요.
네네네네네네네.
아, 그냥 홍, 홍차 한 잔 추가해 주세요.
아, 아메리카노 네 잔, 홍차 한 잔 맞으세요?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뭐냐, 저 여자. 왜 계속 주문을 바꾸는 거지? 나머지 애들 심고. 네, 저, 네네네네네.
아, 저기요, 저기요. 아, 저 그냥 다 취소하고 아메리카노 한 잔만 주세요.
아, 네, 고객님. 네, 알겠습니다.
왜요? 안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됩니다, 됩니다. 당연히 되죠. 아, 지금 원두, 음, 지금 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네. 아, 참자, 손님이다. 참자, 손님이야. 참자, 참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원두를 닦고, 여섯 개만 나오면 돼, 여섯 개만. 네, 고객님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손수 다 만드는 거니까요. 네.
어, 몇 분이나 기다려야 되나요?
음, 한 이 분 안에는 됩니다, 고객님. 네.
이 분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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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이거 미리 이거 준비를 해놓을 걸 그랬나. 아, 아. 금방 됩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손님.
아, 비 오던데.
아, 아, 제가 안에 있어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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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아, 금방
<laughs>
두 개만 하면 돼, 두 개만. 어, 손님 감기는 안 걸리셨어요? 요즘 또 날씨 쌀쌀하다고 감기 많이 걸리시던데.
네, 안 걸렸어요.
아, 네. 에, 에. 하나만 하면 돼, 하나만. 어, 다 됐다, 다 됐다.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물 들었어. 됐다. 이거를 하고 물, 물, 물 떠와야 돼, 물 떠와야 돼. 자, 물 떠오고, 아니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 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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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다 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시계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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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 시계 소리가 좀 크네요. 자, 여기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 손님.
아, 근데 저 다주의 크리마켓 머그컵은 뭔가요?
아, 저희 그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컵인데요. 네, 매우 튼튼하고 어, 따뜻하게 계속 유지가 됩니다.
아, 네, 아메리카노 얼마예요?
아, 아메리카노요? 네, 이만 원입니다, 고객님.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뭐야, 왜 산다고 한 건데? 왜 얘기 꺼낸 거야? 살 것처럼 말하더니. 어, 완전 짜증나. 게임 너무 리얼해. 어, 어서오세요, 손님.
네, 안녕하세요.
주문하시겠습니까?
네, 역시, 여기 혹시, 어, 우엉차 있나요?
네. 아, 우, 우, 우엉차요?
네.
아, 아, 저희가 아, 안타깝게도 전통차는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여기 에스프레소 있어요. 에스프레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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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프레소요?
네, 에스프레소요.
에스프레소요? 어, 네네, 고객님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네네네. 네, 옆에 분은?
어, 그러면 국화차도 없죠?
아, 네, 죄송합니다, 손님. 저희가 국화차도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네, 그럼 전 물 한 잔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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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한, 아, 물 한 잔이요? 네, 좀만 기다리시면 아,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뭐야, 저 한복 여자는. 커피집에서 국화차랑 우엉차를 시... 네, 금방 됩니다. 아, 다 됐다. 어, 미리, 미리 해두니까 좋네.
음,
두르고. 자, 저희 주문하신 거 나왔습니다. 자, 여기 오세요.
네.
네, 여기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 그 다음에 물 한 잔 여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금액은 삼만 원 되겠습니다.
아, 네.
아, 두 분 안 친, 두 분 같은, 같이 오신 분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 아, 근데 결제를 대신해 주시네요.
이 제품 저한테 들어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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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고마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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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말이 서투르시네. 네네네.
어, 에스프레소가 좀 잔이 크네요.
아, 아, 아닙니다. 기분 탓입니다. 저희가 빵빵하게 넣어드린 거예요. 네네네네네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고손님.
안, 안녕히 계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다문화 가정이 많아? 어, 어. 아, 그래, 돈 좀 많이 벌었는데? 이상하다. 돈을 좀 더 받았어. <clears throat> 어, 어서 오세요, 손님. 어, 아, 아, 안녕하세요. 원숭인가? 사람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주문하시겠습니까?
네. 아, 여기 그 뭐냐.
네, 네,
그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요.
네네네네.
어, 치킨 한 마리요.
네?
아메리카 두 잔, 아메리카노 두 잔에 치킨 한 마리요.
아, 손님, 죄송하지만 저희가 치킨 가게가 아니라 전문 커피숍이기 때문에 치킨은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카페에서 치킨을 안 팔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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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참아야 돼. 참아야 돼. 다주야, 이건 게임이야. 이건 게임이야, 다주야. 참아야 돼. 어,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주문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천천히 둘러보고 계세요. 저는 잠깐 원두 좀 캐고 오겠습니다.
예, 예.
여기는 쑥차가 안 파네.
쑥차. 쑥차는 안 파는데.
홍차도 좋은 것 같은데 홍차를 마시면은 지출이 너무 크고 물을 마시자니 맹맹하고 아메리카노 쓰고 역시 여기 혹시 시럽이에요?
네네. 아, 네, 시럽 됩니다, 고객님. 시럽은 여기 옆에 보이시면 여기에서 짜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기호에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네.
네, 이거 하얀색 보이시죠?
아, 시, 시럽이 하얀색이네요.
아, 네, 저희는 어, 색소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네, 하얗고 투명합니다.
여지까지 내가 식용, 그럼 제가 먹은 게 색소는 거예요?
아, 그거는 제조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거기까지는 알지 못하고요, 손님.
아, 그러면은, 어, 혹시 여기 오늘의 메뉴 같은 거 있나요?
네네. 아, 저희는 커피만 팔기 때문에 오늘의 메뉴는 없고요. 요즘 행사로 상품으로 나온 다주의 크리마켓 머그컵이라고 정말 보온이 되게 좋은 하지만 밖에서 잡았을 때 뜨겁지 않은 그런 머그컵도 함께 팔고 있습니다.
어, 어, 마실 만한 거 추천해 주실 거 없나요?
아, 어, 학생분이신 것 같으니까 저는 홍차를 추천해드립니다.
음, 홍차는 텁텁할 것 같은데, 아메리카노는 쓸 것 같고, 그렇다고 물을 만 원 내고 먹자니 너무 비싸.
아니요, 손, 손님 멀어지지 마세요. 멀어지지 마세요. 손님 멀어지지 마세요. 네.
그러면은 홍차, 어, 골, 아무, 아, 골라주세요. 아무거나.
아, 그러면은, 어, 홍차 어떠세요? 아메리카노보다는 홍차가 덜 쓰기 때문에 마시기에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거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저 말을 믿을 수 있는 건가?
아, 뭐지? 아, 여기 손님들이 다 이상해. 엔피씨일 텐데.
아메리카노 먹을 걸 그린다. 뭔가 덤탱이 쓰는 것 같은데.
난 들리지 않는다. 난 들리지 않는다. 난 들리지 않는다. 음, 음, 음. 네, 손님. 주문하신 홍차 나왔습니다. 삼만 원 되겠습니다.
아이고, 아, 여기 삼만 원에다가요.
네.
이거 이벤트에다가 경험치에다가 그리고 이거
엔피씨 맞구나! 어, 아닙니다, 손님.
그리고 이거 결정장애의 만족도를 올려주면은 더블로 더 나와요.
엔피씨, 역시, 역시 이건 게임이었어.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손님 감사합니다.
와, 야, 나 삼십사만 원 벌었어. 야, 진짜 운영자 아니야? 게임 속 운영자? 어, 대박이다. 어떡해. 아, 나 부자 됐어. 어, 어떡해. 나 부자 됐어. 나 친구 이길 수 있다고. 아, 씨. 아, 돈 많이 벌었어. 아, 좋다, 좋다. 아, 좋아, 좋아. 아, 뿌듯한데. 음흠, 기분도 좋으니까 오늘 방송도 잘 되겠다. 아, 좋아. 다음에는 더 벌 거야. 돈 좀 이번에 삼십사 벌, 벌었으니까 한 오십까지는 가야겠다. 나는 뭐 최고의 커피숍 사장님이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흠, 아주 재밌구만.